아, 본인 소개를.
안녕하세요.
아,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문빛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또 항상 공연할 때 도와주시는 분들한테 여쭤보는 공식 질문이 있어요.
어, 뭐죠?
마인드의 첫인상은?
첫인상이요?
와, 기억나세요?
어, 실제로 만났을 땐가요? 아니면은 네?
오늘 <laughs> 뭐 그런 건가요? 오늘 아, 오, 첫인상, 첫, 저 기억이 안 나거든요. 문빛님의 첫인상. 저희 언제 처음 만났었죠?
어, 이천 그 저번 게스트 때 아마 처음 뵀던 것 같은데 고당님은 아닌가요?
저랑 기억이 다른 것 같은데.
<laughs>
제가 귀로 처음 뵌 거는 아마 고등학교 때인 것 같고요.
음,
음,
그때는 이제 저가 아 되게 노래를 그때 음악을 아직 저는 그때 하던 때였기 때문에 대구에서 그냥 어 노래 너무 좋다 이러면서 이렇게 되고 싶다 이러면서 이제 했던 게 저에게 마인드의 첫인상인 거죠.
<laughs> 대구에서. 아,
귀의 첫인상.
아, 아, 귀의 첫인상, 귀인상, 귀, 귀인상 뭐 그런 거네요.
네. <laughs> 맞아요. 그리고 한 십 년 넘었죠. 그때가.
아, 굳이 뭐 그렇게.
요즘 뭐 근황은 어떻게 드세요? 뭐 시끄러운 사건 사고 같은 거 없었어요?
저요? 저, 음, 요즘 <laughs> 시끄럽게는
시끄러운 사건 사고요?
뭐 불미스러운 사건 사고 좋아해가지고.
없었고요. 네, 어, 다행히 없어가지고.
뭐야 그게? 저 에어컨 좀만 틀어주실래요?
불미스럽진 않았지만 그때 어, 저는 요즘 뭐 하고 있죠? 요즘에 자기 개발을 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
어떤 거죠?
운동도 좀, 어, 킥복싱을 시작했어요. <laughs> 그래서
킥복싱이요? 아,
오,
조금 싸움하고 하는 게 좀 멋있어서 킥복싱을 좀 시작하고 일본어 공부도 요즘 좀 열심히 하고 있고요.
아, 저희가 또 일본어 프리토킹이 가능해서
어, そうですか?
아이 少し.
네.
아, はいはい. Me too, me too.
음.
네.
<laughs> 순식간에
어, 삼 개 국어가
아, 네, 네,
삼 개국어
가능한?
맞아요.
와, 좋네요.
그럼요. 네.
근데 두 분이서 사실 요즘 그 릴스 영상도 같이 노래 커버도 많이 찍으셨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 혹시 저희 오피셜 계정에 올라온 릴스 영상을 보셨나요? 네. 그래서 문빛님이랑 요즘 커버 영상을 찍고 있는데
우리 여름에 계곡 가서 찍기로 했잖아요.
<laughs> 맞아요.
무슨 노래를?
여름 노래 찍을 겸 뭔가 시원한 배경이 있으면 재밌을 것 같아서 아무튼 요즘 문비 씨랑 뭐 그래도 꽤 자주 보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맞아요.
자주 봐서 좋으신가요?
네, 그럼요. <laughs> 그럼요, 그럼요.
너무 답정너였나?
아닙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앨범 내셨잖아요.
어?
저가 한 두세 달 된 것 같아요.
어, 얼마
두세 달?
이제 얼마 전이죠.
전이긴 하죠.
네, 맞아요.
얼마 전이긴 하죠. 금방 가요, 두세 달.
어, 그렇죠. <laughs>
그러면은 뭐 올라오신 김에 뭐
어?
아, 잠깐 홍보를 할
짧게라도
잠깐 이렇게
시간을. <laughs>
셀프 피알 타임?
후렴구만 이렇게 잠깐 불러봐도 될까요?
혹시, 어, 그런가요? 제가 해도 될까요?
여러분들 큰 박수로 쳐주시면 문빛님의 신곡
<laughs> 아, 올 아마 겨울이 끝날 때쯤에 제가 상해라는 곡을 발매를 했었어요. 이 곡이 그 제목이 좀 중의적이에요. 뭐 둘이 사랑한다랑 서로 슬퍼한다는 의미에서 좀 굉장히 아련한 노래인데 정말 짧게 잠깐만 들려드리겠습니다.
리버브 좀 많이 넣어주세요. 무한할 것 같아서.
선명하게 밀려와 그 모든 말이 둘만을 그렸던 날들이 숨이 차게 달려가 너를 꼭 안았던 그 밤도 다 아. 이런 노래를 발매를 했는데요.
오, 목소리가 굉장히 청렴하죠? 청순하고 노래 부를 때랑 말할 때 그 목소리 갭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어, 맞아요. 성대가 두 개라서 이렇게 팬분들이 많이들 되게 놀래하세요.
아, 두 개 이렇게. 오.
실제로 만나시면 어, 되게 목소리가 다르시네요? 막 이러면서 그러시더라고요.
실제로 그리고 고향이 대구, 대구시죠?
맞아요. 네.
그 대구분 혹시 계신가요? 어, 대구에서 오셨어요?
어, 반가워요.
오, 잠깐 사투리로 한, 말- 한 말씀.
아, 어디 사세요?
뭐 외국어도 아니고 사투리로 대화를.
<laughs> 어디서 오셨나요? 네? 대명동, 어, 제가 예전에 대명동 살았었거든요.
아, 그래. 진짜가.
진짜지?
아, 그래, 그래.
<laughs>
이따 가실 때 뭐 같이.
아, 저요? 오랜만에 부모님 뵈러 한번 <laughs> 가야겠네요.
아, 그것도 좋죠. 좋습니다. 저희 노래 몰라 너 싫어랑 그리고 사랑 노래 같은 이별 노래 멋있게 하고 문빛님과의 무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문비님도 많이 응원해주세요, 여러분.